국민교육선장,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나노를 오늘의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금을 확립하고 각으로 인류공영에 이바지할 죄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발을, 발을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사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외와 신의의 뿌리 박은 상구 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극도 둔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한국 민주정신의 투철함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풍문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금지를 가진 균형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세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